이천이십오 년 청년 정신건강 서비스 대폭 확장되어 많은 이들에게 희소식입니다. 일상 스트레스, 불안, 우울부터 심각한 정신질환까지 정부가 체계적으로 지원하죠. 전국 어디서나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정신건강 전문센터와 상담소가 확대 구축됐습니다. 청년 맞춤형, 비대면 대면 상담 모두 가능해요. 특히 모바일 앱과 온라인 플랫폼이 강화되면서 언제 어디서든 전문 상담을 받을 수 있답니다. 무료 심리검사와 자기진단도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진행됩니다. 또 위기 상황 시 이십사 시간 긴급 상담 및 전문가 연계 시스템이 더 촘촘해졌어요. 법적 보호와 의료비 지원도 확대되어 부담 없이 도움을 청할 수 있죠. 대학, 직장, 지역사회 연계, 정신건강 교육과 캠페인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청년들이 스스로 정신건강을 관리하고 증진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어요. 정부 지원금은 물론 맞춤형 치료비, 약제비 지원도 확대 실행 중입니다. 특히 취업 준비 중인 청년부터 직장인 신경정신과 치료비 지원까지 실생활에 맞춘 포괄적 서비스 제공, 앱 기반 멘토링, 그룹 상담, 온라인 커뮤니티 등 동료와 함께하는 치유 프로그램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정신건강 걱정이 있다면 주저 말고 도움을 청하세요. 정부가 여러분 곁에서 항상 지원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챙겨서 최신 복지 정책 빠르게 받아보세요.